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 타기 23입니다. 2 오늘은 USM5 플랜티넘 2.0 LPI 고급형 가성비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절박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USM5 플랜티넘입니다. l p 차량이고요. 2014년식 2014년 2월 LPG 오토 은색에 10만 5천 킬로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전면부, 조석 방향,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외관 상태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열선 시트, 뒷좌석 시트 깨끗하고요. 차키로스 1 0만5천0 0 k m 입니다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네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오토 차량, 후방 카메라, 무선 아이패스, 블랙박스 2 채널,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도 new sm5 플랜티너 2.0 lpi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이차싸기사기이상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매물 판매와 성질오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 w w s u i s a c h a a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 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매 메모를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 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USM 플랜, USM5 플랜티넘 2.0 LPA LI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하나 보험사 105,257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그 밖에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 m 5플랜트럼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 주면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이고요 e 기 o 한번더 클릭을 해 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y o 모델키로 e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u s u 5 0934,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 다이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닭기 2, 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뉴 SM5 플랜티넘 APLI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